안녕하십니까? 임상옥 사관학교입니다. 김민기 씨, 우리 또 얘기 나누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에, 이어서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김민기 씨가 우리는 뒷것이다, 너희들이 앞것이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우리 텍스트로 하고 있는 이 책에서도 이게 한울 출판에서 나온 김창남 씨가 이 편지하신 책인데 여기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서도 이제 내가 뒷것이고 다 너희가 앞것이다 이렇게 했는데 그게 어떤 뜻인지 말씀해 주십시오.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연극 무대라는 거는 그 배우가 있고 스텝이 있는데 스텝은 사실은 뒤에서 어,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분은 자기가 제작자이면서도 자기도 스텝 중에 하나고 어, 뒤에서 여러분들을 도와주는 사람이다. 그래서 뒷것이라고 그랬는데 그 뒷것의 의미가 그냥 단순한 뒷것이 아니고 뒤치다꺼리를 다 해주는 사람이라는 <laughs> 뜻이 됐어요. 그래서 아주 그 배우들을 섬기는 제작자로서의 태도를 가졌는데, 아, 그 태도가 얼마나 대단한 거냐면, 어, 이, 이 배우들이 감동을 했어요. 왜냐하면 배우들의 그 권익이라는 게 실제 상황에서는 거의 보장이 안 됐는데, 예, 계약도 없었고, 아, 없었어요.
그때는 계약 같은 것도 없었고요. 개런티 뭐 이런 거 아예 그냥.
그냥, 그냥 아주 짐짝 취급받던 사람들을 갖다가 계약서를 다 쓰게 하고, 그리고 기본급을 주기 시작했어요. 그거 배우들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기본 생활을 해야 되지 않냐. 그러니까 연극이 망하면 그냥 뭐 봉급 안 주는 게 능사였는데, 그렇더라도 기본급은 주겠다. 아, 그런데 진짜로 망했어요. 한번 지하철 일 호선 하다가 잘 나가다가 망했을 때 돈이 없으니까 우리 그 김민기 선생님이 그 일산의 집을 팔라고 그랬더니 배우들이 그걸 알았어요. 그래서 역사 이래로 이런 사건은 처음입니다. 배우들은 안 받겠다, 제작자는 주겠다. 그래서 쌈박질이 났는데, 어, 어, 아주 그 거꾸로 됐죠. 거꾸로. <laughs> 그게, 그게 거꾸로 된 겁니다. 그래갖고 그 집을 결국은 김민기 선생님이 화를 불같이 내면서 나를 너무 무시한다. 이래갖고 집을 팔아서 배우들한테 월급을 줬죠. 그게 우리는 말하기는 쉬워요. 내 것을 다 털어서라도 내 에, 식구들을 살리겠다 하는 그 제작자의 정신은 말이죠. 거의 살신성인의 정신인데, 아, 저는 그것을 보고 너무나 감동을 했던 것이에요. 그 뒷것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네. <laughs> 자, 그리고 이제 그 김민기 선생의 그 음악과 연극이 지금 시대를 초월해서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laughs> 예, 예.
이 무엇이 이 예술을 단순한 예술 작품을 넘어서 이렇게 사회와 소통하게 하고 오랫동안 지속적으로 사랑을 받게 하는 건지요.
아, 김민기 선생님은 그 음유시인이나 작곡가, 뭐 천재적인 어, 송라이터라든가 뭐 이런 칭호하고 상관없이 사람들을 굉장히 사랑했어요. 그래서 그 공장에 가면 공장 노동자들의 편에 서서 어, 그, 그분들하고 같은 어, 그 농사를 질 때도 마찬가지고 농, 농부들을 굉장히 존경했어요. 어, 아주 그 사람을 사랑했어요.
광부도 존경했다고 하더라고요.
예, 광부, 자기가 가는 데마다, 예, 김양식장, 뭐, 광부, 농부 또는, 어, 공장 노동자들을 엄청 사랑해서 그 사랑이 배어나온 작품이 그분의 음악입니다.
김양식장도 가고.
그래서 우리의 심금을 울리는 이유가 그분의 노래에는 그 깊은 사랑이 담겨 있어요. 그러니까, 아, 그분의 작품들은 그저 조화같이 생명이 없는 게 아니고 생명이 살아 움직이는 그야말로 그 부활의 약속이 담겨져 있는 그 우울하고 침울한 상황에도 늘 쾌활한 곡조가 나와서 어, 부활, 생명의 부활을 약속하는 그런 메시지가 담겨 있어요. 그래서 한번 들으면 도저히 거기서 빠져나올 수 없는 그런 중독성이 있습니다.
예. 네.
그거는 뭘 말하냐면 그 안에 깊은 생명력이 있다는 것이죠.
네.
그러니까 이 여타 그 어, 작곡가라든가 아, 또는 흥행사들하고는 완전히 차원이 다른 어, 그 어떤 새로운 영역들이 아니었나. 그분의 노래 하나하나는 다 금자탑이라고 말할 수 있어. 봉우리라든가 또는 어, 뭐 어, 상록수라든가.
상록수. 상록수는 이제 그 노동자, 그 결혼 못한 그 노동자들의 결혼식을 위해서 했다고 하더라고요.
예, 상록수도 그리고 그 어떤 때 상록수가 장송곡으로도 어, 쓰이기도 하고 그래서 그 노래 하나하나가 노동자들이나 그 어, 아주 그 밑에 밑바닥에 있는 사람들을 어루만지는 어, 그런 위로를 하는 그런 음악들이기 때문에 아, 아주 오랜 동안 생명력을 갖지 않을까.
예. 예. 네.
저는 감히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현대판 고전이 아닐까. 아, 서머셋 모험의 그 흥행됐던 소설이 사실은 현대판 고전이 됐다 그랬는데, 아, 우리 그 김민기 선생의 작품들은 다 현대판 고전 음악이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정도의 수준이라고 저는 봅니다.
선생님, 근데 이렇게 고생고생하다가 마침내 터졌거든요. 지하철 일 호선.
예.
이천 회를 돌파하고 삼천 회, 사천 회까지 돌파했습니다. 근데 분명히 그 상업적인 감각으로 이게 바로 돈 버는 작품이라는 걸 알았을 텐데 왜 갑자기 중단하고 갑자기 돈이 안 되는 어린이 뮤지컬로 돌아섰어요?
그러니까 그분 말로는 이래요. 너무 편한 건 싫대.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성공도 성공에 취함, 그 어떤 사람을 망가뜨리고 싶으면 뭘 하냐.
어,
그분한테 권력도 줘보고 돈도 줘보고 성공도 줘봐라. 그러면 그 사람 망가진대요. 왜냐하면 어떻게 되냐면 매너리즘에 빠지고 안이해져요. 그거를 굉장히 경계한 것도 있지만 또 하나는 김민기 선생님은 얼마나 애들을 좋아했는지 애들 창작극이 돼서 애들이 웃음소리가 나오면 자기도 모르게 슬금슬금 내려와서 관객석으로 내려와요.
그 듣는 거죠.
애들 웃음소리 들으려고.
예, 그 들, 들으려고. 예.
애들을 그렇게 좋아했어요. 그래서 애들을 위한 그걸 만든다는 것이 그냥 그분은 평생의 소원이었어요.
음,
근데 본인도 알아요. 그것이 흥행이 안 되고 돈도 안 된다는 거 알면서도 그걸 그렇게 하고 싶었어요.
돈이 안 되죠. 예, 예. 누군가는 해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어, 누군가는 해야죠. 왜냐하면 돈이 안 되니까 아무도 안 할 거 아닙니까? 지금도 돈이 안 되니까 아무도 고추장, 된장, 간장, 김치 이런 거 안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꼭 해야 되는 건데. 그리고 또 우리 그 아동극이라든가 애들의 그 김민기 선생님이 얘기하는 게 참 재밌어요. 엄마는 자애롭고 참 뭐 성모 마리아 같고 거짓말 하지 마라 이게. 애들하고 엄마의 관계는 무슨 관계냐? 맨날 싸운다. <laughs> 맨날. 어? 그러니까 엄마하고 나는 싸우는 관계다. 그게 리얼리즘이라고 하는데 그렇게 해야지 거기 모인 꼬마들이 깔깔깔깔 웃지. 엄마를 성모 마리아로 만들면 애들 안 웃는다. 이게. 그러니까 애들이 피부에 와닿게 실제적인 모습을 보여준다. 그 아동극이라고 그래서 그 진짜 어른들이 어, 지들 입맛대로 만드는 게 아니고 아이들의 입장에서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만드는 진짜 아동극. 근데 참혹하게 실패했죠. 음.
지금 제가 좀 그 솔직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뭐냐면 누구나 행복을 바라는데 예, 밝고 깨끗하고 또 이 잘 먹고 잘 사는 예, 그런 환경을 솔직히 본능적으로 원합니다. 근데 김민기 씨는 왜 이렇게 머리도 좋은 분이고 예술적인 재능으로 크게 성공하고 부도 얻을 수 있었는데 왜 어둡고 소외된 곳에 섰는지요?
아, 그게 참, 그게 참, 그게 문제예요. 그러니까, 아, 이렇게 그 호텔 같은 데 가서 아주 고급스럽고 반들반들하고 대리석이 쫙 깔려있는 호텔에 가면 불편해지는 사람이 있어요.
음,
어, 그러니까 내가 있을 때는 그냥 허름한 오두막집이지 이런 데는 내가, 내가 있을 자리가 아니다라는 부귀 영화라든가 영달을 싫어하는 사람이 없을 것 같은데도 아, 그런 거는 나 싫다. 아, 진짜 좋은 거는 괴롭고 외로운 사람들 편에 서서 사는 것이 나는 더 행복하다 이런 사람도 있어요. 아주 보기 드물지만.
다들 편안하게 살라고 하는데 불편한 게 더 익숙하고 불편한 게 좋은 사람도 있어요. 독립운동을 하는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이에요. 아, 미쳤다고 그래요. 그 독립운동하는 사람들 유능한 사람들이에요. 만약에 일제한테 조금만 덜 밑배기만 하면 승승장구하고 말이죠.
선생님 그 전에 말씀하셨던 평안과 편안 사이의 선택과도 관계 있는 거.
음. 어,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면 이분도 평안을 택하신 거군요.
편안. 그럼요. 평안을 택한 거예요.
편안할 수 있었는데 그 당국이 이제 너 좀 협조해주면은 너 편하게 해주겠다, 보상도 하겠다 이렇게 이렇게 다독였거든요.
그렇죠. 그 편, 어, 그래도 듣지 않았죠. 시문 선생한테 너 편안하게 해주겠다 그러면 듣겠어요? 어, 내, 내 살가죽을 다 뜯어서 북으로 만들어서 그냥, 어? 광복이 오면 내, 내, 내가 북, 북 칠 때 내, 내 살결이 다 북이 되겠다 하는 그런 사람 앞에 가서 너 편안하게 해줄 테니까, 어, 친일해라 그러면 친일하겠어요, 그 사람이? 그, 그러니까 그게, 어, 인생을 사는데 어떤 가치관이라든가 나는 그렇게 살고 싶다라는 거죠. 근데 그게 전에도 한번, 어, 우리가 얘기를 했지만 최재천 교수가 인생에서 내가 정말 하고 싶은 일이 뭔가를 아주 그냥 악착같이 찾으라. 예? 그래서 아침에 눈 뜨면 그거 안 하고는 난 못 베긴다. 아, 이런 것이 있는데 그 사람이 쓸쓸해지겠냐, 성공 못하겠냐, 뭐 밥을 굶겠냐, 뭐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정말로 좋아하는 거, 내가 좋아하는 거. 정주영 씨는 아침에 출근할 때 소풍 가는 기분이었대요. 그분이 실패할 리가 없지요. 우리 김민기 선생님이 학전 출근할 때 소풍 가는 기분 아니었겠어요? 돈이 몇 푼 더 들어오고 덜 들어오는 게 문제가 아니에요. 오늘 가면 새로운 애들이 와서 그냥 연기하다가 또 연기를 하다가 갑자기 그냥 연기에 눈을 떠서 위대한 배우로 탈출해 나가는 그 광경을 오늘도 볼 수 있다고 생각하면 얼마나 가슴이 뛰겠어요. 돈이 좀 모자라고 돈이 좀 펑크가 나서 쩔쩔매는 거, 아, 일산지 팔면 되지 뭐, 노숙자도 사는데 나가 못 살 게 뭐 있어, 이런 이런 생각을 한 사람 앞에 가서 편안하게 살라고 설득을 해보세요. <laughs> 그거 잘 안 맥힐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 또 하나 여쭈고 싶은 것은 임상옥 선생이 예, 재상평여수 인중직사형, 특히 이제 두 번째 사람의 바르기는 저울과 같다. 근데 이 김민기 선생이 그 뭐 배우들도 있고 또 말단 또 청소까지 있지 않습니까? 뭐 의상 담당도 있고 뭐 여러 그 스태프진들이 있을 텐데 그냥 계산을 철저하게 했답니다.
네. 아유, 굉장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이제 그 이 경영주인 자신은 못 가져가더라도 오히려 모든 그 이 힘든 일을 하는 직원들에게, 배우들에게 골고루 정확하게 나눠줘서 어떤 배우는요, 자기가 처음 집을 샀다고 감격하는 그런 일도 있었더라고요.
음. 이게 그, 우리가 뒤것이라는 말 속에 있는 섬김의 리더십.
그 말은 쉬워요. 뭐, 아, 섬김의 리더십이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진짜로 하는 사람은 드뭅니다. 근데 이 김민기 선생님은 진짜로 했어요. 진짜로.
네.
그러니까 이, 그, 이런 진짜가 우리나라 같이 척박한 토양에서도 이런 진짜가 있었다는 것. 그것도 바로 우리와 동시대를 호흡, 호흡했던, 어, 분이 바로 대학로에서 학전이라는 무대에서 섬김의 리더십을 가감없이 발휘했다는 것은 놀라운 일이죠.
네.
음.
자, 우리가 이제 지금 우리 이번 시리즈의 주제는 맛과 멋과 흥입니다. 그러면 김민기 씨는 우리 민, 우리 민족의 잊혀졌던 흥을 또 이 국악이라든지 우리적인 음악으로 우리의 정서로 다시 일깨워줬지 않습니까? 일종의 이것은 흥으로 볼 수 있는지요?
예. 그러니까 사실은요, 가장 세계적인 것은 가장 한국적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만약에 외국 거를 흉내를 내버리면 우리는 세계적인 뭔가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사실은 저, 그 서울 같은 대도시, 요번에 지하철 일 호선 베를린이나 서울이나 똑같습니다.
네, 음, 음,
그러니까 대도시는 다 똑같아요. 그러나 윤병화 선생님이 얘기했지만 한국적인 걸 보고 싶으면 시골 가라. 시골 가서 노인네들이 하는 말을 잘 들어봐라. 그게 가장, 아, 한국적인 것이다.
음, 네,
그것처럼 한국적인 것이 가장 드러나는 것은 그 오히려 대도시보다는 시골에 있다고 보는데, 시골에 가서 그 가장 우리 것을 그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갖는 것도 아주 중요할 텐데, 다시 말해서 우리 문화는 가장 우리 것이 반영돼 있어야 아, 그 세계적인 문화가 될 수 있으니까 그것을 윤병화 선생도 주장을 했던 것이고, 우리 김민기 선생님은 아예 작곡 자체가 어, 한국적인 것을 주로 했고, 어, 좀 이따 우리 또 공부하겠지만 송창식 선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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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가장 한국적인 것을 해야 가장 세계적이에요.
가장 세계적인 것이다.
요즘은 어, 한국의 가곡이 지금 독일이나 또는 미국이나 이런 데서 아주 굉장한 호평을 받고 있는데, 뭐 엄마가 섬그늘에라는 노래를 어, 독일 사람들이 중창 합창으로 섬집아기를 어, 부르고 그러는데, 우리 가곡도 세계적인 가곡입니다.
네, 네, 네. 음, 섬집아기. 예, 네, 네,
근데 우리가 이제 그 나라가 작고 그동안 이제 상대적으로 알려지지도 않고 우리가 이제 케이팝으로 나갔는데, 케이팝도 좋겠지만 우리 고유의 것들, 어, 고유의 음식들, 어, 고유의 멋들, 이런 것들이 전 세계에 에, 어떤 영감을 주는 어, 그런 장을 펼쳐나가는 것도 아주 중요할 것이라고 저는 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우리 또 김민기 선생하고 또 윤병화 선생님 얘기, 또 송창식 선생님 얘기 계속 이어서 나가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